우리는 지금 아무 문제 없는데요. 지금은 문제 없지. 십 년 있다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선생님?
음, 잘 지냈죠.
음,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예, 뭐 요즘은 여성분들도 활동을 많이 하시지만 남성분들은 이제 사회적 활동을 많이 하시잖아요.
많이 어렵지.
남편이 힘들 때 우리 와이프들은 어떤 일을 해줘야 될까?
근데 서로 요새는 맞벌이 하기 때문에 각자 알아서 하면 돼.
음, 음,
누가 뭘 해주고 뭘 해주고 바라면 안 되지.
그렇긴 하죠.
음.
이제 만약에 이제 외벌이다.
전업주부라도 비슷해.
음,
왜냐면 뭐 옛날같이 밥 잘해주고 빨래 잘해주고 그런 세대가 아니잖아.
음, 그리고,
어. 그러니까 각자 본인 일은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고, 뭐 딱히 뭐 집안에 큰 소리 나지 않고 시끄럽지 않게 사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지.
음, 음.
서로 간에.
그 부부간에도 재물관이 다른 경우들이 많죠.
아무래도 각자 버는 사람일 경우에 그렇기도 하고, 어느 한쪽이 특별하게 좋아서 또 묻어가는 사람들도 있고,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전, 전업주부인데 재물관이 좋은 사람들은 어떻게 봐야 돼요?
뭐 시댁이 잘 산다든가, 친정이 잘 산다든가, 음, 아니면 남편이 잘 번다든가.
아, 아, 잘 벌어다 준다?
그렇지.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근데 그런 여자기 때문에 그런 남자를 만난 거야. 음.
아, 그런 여자이기 때문에 뭐 능력이 좋은 남편을 만났을 확률이 높다.
그렇지. 능력이 좋은 시부모를 만날 확률이 높고.
만약에 이제 남편 외벌인데 남편이 재물관이 좋으면 집에다 안 갖다 주고 그러는 거예요?
어, 그렇진 않지. 집에를 왜 안 갖다 줘?
자기 재물관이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그렇지는 않아. 근데 서로 좋다니까.
음,
근데 남편은 재물관이 좋은데 여자가 안 좋은 경우가 있어.
네.
그럴 때는 남편한테 밥 못 얻어먹고 살아.
아, 생활비 안 주고.
음. 그치. 벌어도 안 주는 거야. 그러니까 벌어도 안 주니까 여자가 나가서 버는 경우도 있고. 음.
음. 아니 근데 궁합 볼 때도 약간 이런 것도 봐주시긴 하잖아요.
말은 안 해. 그냥 궁합이 좋냐 나쁘냐, 이 사람들이 이혼수가 있으면 언제쯤 이혼하겠나, 그런 걸 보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사실 결혼 생활 중에 경제적 문제는 빼놓을 수 없으니까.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지는 않아. 근데 간혹 가다가 어, 특출나게 그러신 분들이 있어.
음, 특출나게. 음, 반대하세요?
음.
아니면은,
그냥 이혼해 그러지. <laughs> 그 뭐 하려고 살아.
아, 이 궁합이라는 게 선생님도 말씀하시기 어려울 때도 있- 많겠네요.
많지. 그래서 남자가 돈을 버는데 돈을 안 줘서 내가 벌어먹고 사는데 그냥 산다. 이혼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살 수도 있고.
음,
음, 애들 좀 크면 이혼하려고 마음 먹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이혼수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
음.
어.
그럼 내 팔자가 세면 팔자 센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겠네요.
내가 예전에 얘기해줬지. 코드가 맞는 거라니까. <laughs> 어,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게 돼 있다 그랬잖아.
음.
그렇다고 궁합을 안 볼 필요, 안 볼 필요, 안 보면,
그 나는 굳이 궁합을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아, 그래요?
음. 궁합이 백 퍼센트 아주 좋은 궁합은 없어.
음,
그냥 가정사가 완만하고 그거야 단지.
음, 음,
음. 근데 이혼수가 있는데 궁합이 아무리 좋은들 그게 궁합이 좋은 거냐고.
이혼할 건데.
그렇지.
음,
우리는 지금 아무 문제 없는데요. 지금은 문제 없지. 십 년 있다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음, 음,
그냥 이혼할 건지 안 할 건지 이혼수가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하고 가정사가 완만한지 그렇지 못한지가 중요한 거야.
음, 음, 음. 선생님 그래도 궁합 봐주실 건데 불필요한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올까 봐 미리 지금 커트하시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서로 간에 결혼할 시기에 좋아서 결혼을 하잖아.
음,
음, 그럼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기분 나쁜 얘기야.
음.
어. 시집도 가기 전에 이혼한다 소리 들으면 누가 기분 좋겠냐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음. 그래 제발 그런 궁합 좀 보러 오지 마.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